A 화장품 회사의 김 사장, 최근 직원들의 업무 몰입도가 점점 떨어져 고민이 많은데요. 근무 시간에 업무에 집중하지 못해 야근까지 이어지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 사장의 고민은 더욱 깊어져만 가는데요. 직원들의 업무 몰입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 어디 없을까요? 글로벌 컨설팅 기업 타워스 왓슨에서는 28개국 3만여 명의 직원들을 대상으로 일터에서 얼마나 몰입하며 일하는지를 조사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나라 직장인의 10명 가운데 8명이 업무에 지속적으로 몰입하지 못한다고 답했죠. 문제는 업무 몰입도가 곧 성과로 연결되는 데 있다는 건데요. 글로벌 컨설팅 기업인 휴잇에 따르면 업무 몰입도가 높은 기업은 그렇지 않은 곳보다 1인당 평균 매출이 3,800불 정도 더 높았다고 합니다. 때문에 직원들이 일터에서 몰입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경영자들의 제1과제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직원들의 업무 몰입도는 어떻게 올릴 수 있을까요? 이 분야의 세계적인 전문가로 꼽히는 케네스 토마스는 다음의 네 가지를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첫째, 직원들은 일의 의미를 알게 될 때 몰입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일의 의미는 어떻게 알려줄 수 있을까요? 의료기기를 만드는 미국 메드트로닉사의 사례를 통해 살펴보죠. 메드트로닉은 세계 경기가 내리막길을 치닫던 2009년에도 불황을 모르고 성장했는데요. 대체 그 비결이 무엇이었을까요? 의료 장비를 만드는 엔지니어들과 환자들 간의 특별한 만남 속에 그 답이 있습니다. 메드트로닉은 자사의 제품으로 생명을 되찾은 환자들을 초청해 수술 후에 얼마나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지, 직원들에게 얼마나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는지 등을 이야기했는데요. 이야기를 들은 엔지니어들은 눈물이 글썽이며 감동하고 기립박수를 치기도 했죠. 직원들은 이 일을 통해 자신들이 단순히 의료 장비를 만드는 게 아니라 생명을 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나아가 사명감을 갖고 작은 실수도 저질러선 안 되겠다는 마음으로 몰입하게 되었죠. 이처럼 일의 의미를 알려주는 것은 업무에 생명을 불어넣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주어진 업무에서 자율권이 있다고 느낄 때 직원들은 몰입하게 됩니다. 브라질의 전자부품 제조업체인 셈코는 직원들에게 출퇴근 시간과 근무 장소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심지어는 급여도 본인이 결정하게 됩니다. 너무 위험한 경영이 아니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직원들은 자신이 결정한 것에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강한 주인의식을 갖고 일에 집중하게 되죠. 실제로 셈코는 매년 40%씩 성장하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국내 생활위생용품 회사인 유한킴벌리도 직원들에게 자율권을 주는 것을 자사의 성공 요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직원들은 점심시간을 스스로 결정하고 업무 성격에 따라 자유롭게 자리를 선택해 앉죠.
외근이 있을 땐 현장으로 바로 출근해서 퇴근할 수 있는 권한도 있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선택하며 일하니 직원들은 자신의 생각과 판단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게 되죠. 또한 자신이 업무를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고요. 그 결과 더욱 책임감을 느끼고 업무에 몰입하게 된다고 합니다. 셋째, 업무를 잘 해낼 역량이 있다고 느낄 때 몰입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심리학자인 화이트에 따르면 어른뿐만 아니라 어린아이들도 특정한 기술을 마스터하고 그 일을 잘 마무리했을 때 몰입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잘하는 일을 계속 더 잘하려고 노력할 때 몰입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따라서 경영자들은 직원들의 업무 역량을 높이기 위해 고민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 케네스 토마스는 학습 조직을 구축하라고 강조합니다. 일례로 두산건설은 직원들의 역량을 키우기 위해 한 달에 한 번 해피 아워 시간을 가지는데요. 이 시간에는 모든 임직원들이 팀을 구성해 강연을 듣고 토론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는 강사다라는 시간을 통해 임직원들이 서로의 업무 노하우를 공유하죠. 이를 통해 구성원들은 다양한 지식을 쌓게 되고 업무를 폭넓게 소화해낼 수 있는 역량을 키워나갑니다. 이 밖에도 사수제도나 멘토링 등을 잘 활용하면 직원들의 실무 역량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직원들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통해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 더욱 몰입하게 됩니다. 열심히 일했지만 이것이 자신과 회사의 발전에 아무런 기여를 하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면 직원들은 무기력함을 느끼게 되죠. 열정적으로 일할 의지를 잃게 되는 건데요. 그러면 어떤 방법을 사용해 볼 수 있을까요? 우선 상사가 부하 직원의 성장한 부분에 대해 구체적으로 피드백해주는 제도를 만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직원들이 이룬 성과를 인정하고 축하해주는 자리를 마련하는 것도 좋고요. 가령 특정 업무에서 늘 실수를 하던 직원이 오랜 노력 끝에 그 일을 완벽하게 처리했을 때 동료들이 함께 축하해준다면 그 직원은 실수를 더 줄이기 위해 업무에 더 몰입하게 되겠죠? 혹시 당신도 직원들의 업무 몰입도를 높이기 위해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직원들에게 일의 의미를 알려주고 업무의 자율권을 주세요. 또한 직원들에게 일을 해낼 역량이 있음을 확인시켜주고 일을 통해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수시로 알려주세요. 눈빛은 반짝반짝, 업무 성과는 팍팍 올리는 직원들이 될 것입니다.